여보세요.
명함 혹시 있어요? 조금 메일은 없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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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라지.
안녕하십니까. 여기 김광국 국장 오셨습니다. 오, 수고 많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원스톱 기업투자센터장 김강목입니다. 지금부터 대구광역시와 주식회사 엘엔에프의 대규모 투자협약 체결 관련 사항에 대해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협약 체결 행사는 오늘 오후 2시 대구국가산단 2단계 구역 내 엘엔에프 구지 3공장에서 엘엔에프는 지난 2000년 7월 설립되어 2007년 엔씨엠계 양극재 생산을 시작하였고, 이번 투자협약을 통해 엘엔에프는 대구국가산단 2단계 구역 내에 대규모 2차 전지 소재 클러스터를 신규로 조성하고, 엘엔에프의 이번 투자 계획에 따르면 첫째, 엘에프피 배터리 양극재 생산을 위해 하이니켈 양극재 증산을 위해 부지 7만 3천 평, 연간 13만 톤 규모의 3공장과 오늘 투자 협약하는 신규 사업을 합하면 총 21만 3천 평 부지에 2차 전지 연관 기업이 집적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우리 시는 2차 전지 산업 생태계 조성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2026년까지 사용 후 배터리 시험평가 센터를 구축하는 등 연구, 관리 인력 등 맞춤형 전문 인력 양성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건축 허가 신청 후 11일 만에 모든 행정 처리를 완료하였고, 단지 조성 공사가 진행 중인 관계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언론기관에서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획 투자 완료 시점은 언제까지입니까? 투자 완료?
기존 지금 엘엔에프가 국가산단 1단계 구역에 현재 복지관과 스마트 물류센터가 지금 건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내년 8월에 최종 전체가
이 두 공장은 내년 상반기에 착공을 해가지고 빠르면은 25년 말부터 가동 목표예요.
네.
저희 쪽에서 가공을 해서 생산 납품할 계획입니다.
아, 그럼 중국에 수입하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가공을 하는 흑연 소재라고.
네.
얼마? 9조 5천억?
요게 다, 요 공장이 다 하게 되면은 그 정도 됩니다.
예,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그
그래서 노래자랑 할 때 또 협찬을 하고 기부 이런 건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 좀 홍보 좀 더 할 수 있는 방법들.
2035년도에 올 당초에는 내연기관을 전면 금지하다가 최근에 e-fuel이라고.
전기차 방향은 가는 방향인 거고 그 와중에 이렇게 규모가 왔다 갔다 하겠지만 계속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인데 그중에 300만 대봤자 3% 이렇게 그렇게 크지 않는 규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방향으로 계속 저희는 된 상황입니다.
9조 5천억 매출이.
<clears throat> 이번이 처음인데 그러면 따로 <clears throat> 음극재 쪽도 더 추가로 할 계획을 갖고 계신 건가요?
당연히 돈 되면 더 할 겁니다.